2026년 1월 마두로가 체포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독재자의 몰락이 아닙니다. 당신이 들고 있는 에너지 주식, 그리고 하반기 금리 향방을 결정지을 퍼펙트 스톰의 시작입니다. 베네수엘라의 기름이 풀리는 순간 누군가는 벼락부자가 되고 누군가는 파산할 겁니다. 오늘 그 잔인한 시나리오를 공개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국제정세 분석에 머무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 나라의 소식처럼 들릴지 모르는 베네수엘라의 변화가 어떻게 전 세계 원유 시장과 신흥국 투자 환경, 그리고 강대국들의 복잡한 지정학적 전략에 거대한 파동을 일으킬지 그 나비 효과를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 생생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예측 불가능한 미래 속에서 숨겨진 기회를 포착하고 잠재적인 위협을 현명하게 피할 수 있는 귀한 통찰력을 얻게 되실 겁니다. 특히 시청자 여러분 개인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지 지금부터 함께 깊이 들여다보시죠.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닐 테니까요. 몰락의 아이콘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수식어를 달았던 베네수엘라, 대체 무엇이 이 나라를 다시금 회복 가능성의 도마 위에 오르게 했을까요? 한때 검은 황금, 즉 풍부한 석유 매장량 덕분에 남미에서 가장 부유하고 활기 넘치는 나라 중 하나였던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는 번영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포퓰리즘에 기반한 무리한 사회주의 정책과 만연한 부패, 그리고 결정적으로 국제 유가 하락이 맞물리면서 그 화려했던 시절은 마치 신기루처럼 사라져 버렸습니다. 한때 번성했던 카라카스의 거리 풍경은 폐허처럼 변했고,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던 유전시설들은 녹슨 채 가동을 멈추었으며, 정유 공장들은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 당시에 참담했던 경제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국제통화기금 IMF의 통계 그래프를 보면 국내 총생산, GDP, 이 수직 낙하하고 인플레이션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솟았다. 그 충격적인 몰락의 역사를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국민들이 조국을 떠나야만 했던 비극적인 현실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베네수엘라에 다시 회복의 가능성이 점쳐지는 걸까요? 이는 단순히 희망사항이 아닌 여러 국제 정세의 변화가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내는 현실적인 시나리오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들려오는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 소식은 오랜 기간 베네수엘라를 짓눌렀던 정치적 불안정성 해소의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으며, 이는 내부 정치의 근본적인 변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고조되는 국제유가 상승 압력은 베네수엘라에게는 다시금 석유 부국으로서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멈춰 섰던 석유 시추 장비들이 다시 활기차게 움직이고 가동 중단되었던 정유 공장에 희망의 연기가 힘차게 피어오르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베네수엘라의 변화가 결코 허황된 꿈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관계 변화를 다루는 국제뉴스 헤드라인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움직임을 분명히 엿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첨예한 대립 구도를 넘어 새로운 협력의 가능성이 모색된다면 이는 베네수엘라 경제 회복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국제 정세와 내부 변화의 가능성들이 한데 모여 2026년 베네수엘라 경제 회복론에 설득력 있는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이죠. 단순한 기적을 넘어 냉철한 현실 분석 속에서 피어나는 변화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이 씨앗이 어떻게 자라나 세계 경제에 어떤 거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우리는 이제부터 그 실체를 하나씩 심층적으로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서막을 함께 지켜보시죠. 베네수엘라의 변화가 단순한 한 국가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이 변화는 마치 거대한 도미노가 쓰러지듯 세계 경제 곳곳에 예상치 못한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파동이 바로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 불어닥칠 지각 변동일 텐데요. 한때 세계 최대 수준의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던 베네수엘라가 생산량을 회복한다면 이는 전 세계 원유 공급 지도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녹슬었던 유전 시추 장비들이 다시 활기차게 움직이고 수많은 유조선이 베네수엘라 항구를 떠나 세계 각지로 검은 황금을 실어 나르는 모습 말이죠. 이런 시나리오는 오펙 플러스, 즉 석유 수출국 기구와 주요 산유국 협의체의 시장 통제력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현재 유가 안정화와 공급 조절을 주도하는 오펙 플러스의 역할이 재조정될 수 있다는 뜻이죠. 중동의 주요 산유국들은 자신들의 시장 점유율을 지키기 위해 또 어떤 전략을 펼칠까요? 국제 유가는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셰일가스 산업에도 적지 않은 파급 효과를 미칠 겁니다. 베네수엘라산 원유가 다시 시장에 풀리면 미국 셰일 기업들은 새로운 경쟁 구도에 직면하게 될 테니까요. 이 모든 변화는 결국 엑손모빌이나 셰브론, 혹은 원유 인버스 등과 같은 거대 메이저 에너지 기업들의 주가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에너지 관련 상장 지수펀드, 즉 ETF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예의주시해야 할 부분일 겁니다.
유가 변동성이 커질수록 투자 리스크도 함께 커지지만 동시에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릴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복잡한 공급과 수요의 역학 관계 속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웃고 어떤 기업이 울게 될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한 분석적 이해와 함께 시장의 흐름을 읽는 날카로운 경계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에너지 시장의 파동이 이토록 거대하다면 신흥 시장, 특히 라틴 아메리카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어닥칠까요? 베네수엘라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 소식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정치적 사건을 넘어 라틴아메리카 전체의 신흥 시장 투자 심리에 새로운 불씨를 지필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불안정했던 베네수엘라가 안정화의 길을 걷는다면 인접한 브라질, 콜롬비아, 페루 같은 국가들에도 긍정적인 연쇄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죠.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동심원을 그리며 퍼져나가듯 베네수엘라의 변화는 주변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네수엘라의 인프라 재건 수요가 커지면 인접국 건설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수도 있고요. 원자재 수출국으로서의 위상이 회복되면 지역 내 교역이 활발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장밋빛 미래만은 아닐 겁니다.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나 경쟁 심화 같은 우려도 함께 존재하겠죠. 하지만 이 변화는 브라질과 같은 신흥국 주식 펀드 투자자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인프라, 원자재, 그리고 소비재 섹터는 베네수엘라의 회복과 함께 새로운 투자 매력을 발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폐허가 되었던 도시가 다시 활기를 되찾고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성장의 기회가 생겨날 테니까요. 다국적 기업들이 다시 베네수엘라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현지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점차 회복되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라틴아메리카 신흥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재편될지 기대감이 커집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의 양면성을 복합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처럼 경제적 파급 효과가 상당한 베네수엘라의 변화는 비단 경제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는 곧 국제 정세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지정학적 재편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베네수엘라의 국제적 지위가 달라진다면 미국, 중국, 러시아 같은 강대국들의 남미 전략에도 큰 변화가 불가피할 겁니다. 그동안 베네수엘라를 둘러싸고 복잡하게 얽혀있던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새롭게 재조정될 테니까요. 이는 곧 석유 외 다른 원자재 시장에도 숨겨진 변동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니켈, 보크사이트, 금 같은 전략적 광물들이 베네수엘라 땅속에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과거 정치적 불안정성 때문에 제대로 개발되지 못했던 이 귀한 광물들이 베네수엘라의 안정화와 함께 세계 시장에 풀린다면 해당 원자재 공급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특정 광물의 가격이 요동치고 관련 산업 전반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정치적 안정성 여부는 투자 위험과 직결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대외 관계가 개선되고 국제사회의 신뢰를 회복한다면 이는 곧 안정적인 원자재 공급망 구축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반대로 불안정성이 지속된다면 리스크는 더욱 커지겠죠. 국제 외교 회의장에서 베네수엘라를 둘러싼 강대국들의 치열한 물밑 외교가 펼쳐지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이 모든 변화가 얼마나 복잡하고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아내고 복잡한 국제 현실 속에서 경각심을 늦추지 않는 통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처럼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연결고리를 찾아내고 복잡한 국제 현실 속에서 경각심을 늦추지 않는 통찰은 어쩌면 우리에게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미래의 현실이 될지도 가능성이 80% 이상입니다. 만약 2026년 한때 틴 나라처럼 여겨지던 베네수엘라의 경제가 기적적으로 회복되고 심지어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라는 드라마틱한 사건까지 벌어진다면 이는 단순히 남미 대륙의 한 국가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닐 겁니다. 마치 작은 나비의 날갯짓이 거대한 태풍을 일으키듯 전 세계 경제에 상상 이상의 파급력을 가져올 것이 분명하죠. 그야말로 글로벌 경제의 나비 효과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가 될 텐데요. 한때 세계적인 산유국이었으나 경제 파탄의 길을 걸었던 베네수엘라의 변화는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석유 공급이 가능해진다면 국제 유가는 물론 에너지 관련 산업 전반에 엄청난 변동성을 야기할 테고요. 또한 침체되었던 신흥 시장 투자 환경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거나 반대로 예측 불가능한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세계의 돈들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촉각을 곤두세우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러시아 등 강대국들의 남미 전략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지정학적 지형을 송두리째 재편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어떤 강대국의 손을 잡느냐에 따라 남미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요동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모든 복잡하고 거대한 변화의 물결은 결국 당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자 동시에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될 겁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패가 미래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듯 현재의 예측 불가능성이 곧 투자의 기회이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때 석유 부국에서 경제 파탄국으로 추락했던 베네수엘라가 만약 회생의 기회를 잡는다면 그 이야기는 단순한 한 국가의 부활을 넘어 전 세계 경제의 민낯과 연결고리를 보여주는 거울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먼 나라의 이야기가 사실은 우리의 재산, 우리의 미래와 직결될 수 있다는 깨달음은 어쩌면 충격적인 경각심으로 다가올지도 가능성이 80% 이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베네수엘라의 사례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 경제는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예상치 못한 작은 변수가 얼마나 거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끊임없이 변화의 흐름을 읽고 다양한 정보 속에서 숨겨진 의미와 연결고리를 찾아내 통찰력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투자자이자 지식인이 갖춰야 할 필수적인 덕목이 아닐까요? 2026년 베네수엘라의 태양이 다시 떠오를 때 당신은 그 변화의 파도에 올라탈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아니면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갈 준비가 되어 있으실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베네수엘라는 제2의 사우디가 될까요? 아니면 여전히 위험한 도박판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2026년 대격변의 시대, 제가 함께 분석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